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유타로입니다. 오늘은 걘 대체 왜 그러고 살까요? 에 대한 질문으로 타로를 열어볼게요. 전 애인이나 혹은 아는 친구, 직장 사람, 가족, 여러 가지 형태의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뽑으시면 되는데요. 카드를 뽑을 때 굳이 꼭 하나만 뽑을 필요가 있을까요? 왜냐면 그 사람에 대해서 카드 한 장으로 해석한다는 건 사실 어려운 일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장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최대 두 장까지만 선택해주세요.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10초 드립니다. 10, 9, 8, 7, 6, 5, 4, 3, 2, 1. 그만. 자, 카드를 확인해 볼까요? 1번 카드는 클로버 5번이 나왔고요. 2번 카드는 클로버 7번이 나왔네요. 3번 카드는 다이아몬드 6번이 나왔고요. 4번 카드는 스페이스 10번이 나왔고요. 마지막 5번 카드는 클로버 A가 나왔습니다. 자신의 카드를 기억해 주시고요. 1번 카드 클로버 5번부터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카드 클로버 5번을 선택하신 분들, 그 사람은 대체 왜 그러고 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근데 보시기 전에요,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고 궁금하다는 것 자체는 어느 정도 인지는 해야 될 각오는 하셔야 돼요. 이해까진 바라지 않을게요. 하지만 인지를 하실 각오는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마 일단 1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그 사람은 아마 성격이 아마 굉장히 싸움을 거는 듯한 성격일 거예요. 다툼이 많았을 거고요. 뭔가 말 하나에도 꼬투리를 잡는다던가, 아니면 자신의 생각을 너무 강요한다든가, 뭔가 하여튼 좀 공격적인 성향을 갖고 있고 다혈질인 사람이 보통 1번 카드일 겁니다. 왜냐하면 클로버 5번 카드는 타로 카드로 얘기하면 싸움이거든요. 근데 이 싸움이 엄청나게 크게 제대로 싸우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좀 소소하게 싸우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말, 좀 행동 이런 것들에서 좀 계속적으로 어긋나고, 왜 하필 저런 걸 꼭 건들지? 왜 저렇게 피곤하게 살지? 라는 생각이 드는 인간이 1번일 겁니다.
저는 근데 좀 많이 안타까워요, 이분이. 이분이 왜 싸움으로 택했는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가지만 굳이 이렇게 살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지금 이 사람의 가장 결여되어 있는 부분은 가족입니다. 가족 형태 말고도 인간관계에 있어서 뭔가 이렇게 가족처럼 울타리가 지어진 인간관계를 맺어본 적이 없어요. 자, 배신이라는 카드가 먼저 나와 있어요. 배신이라는 카드가 제일 먼저 나오는 건요, 두 가지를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혼입니다. 카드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커요. 근데 제가 여기서 지금 느껴지는 건 이 집안에는 가장이 너무나 고리타분하고 너무 강압적인 삶을 살았다라고 저는 느껴져요. 그래서 아버님께서, 아마 이분의 아버지께서 감정 표출을 원체 잘 안 하시거나 혹은 너무 감정적인 분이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자식들을 따뜻하게 보다듬어주는 아버지가 아니라 성격대로 하고 너무 냉정하게 하고 혹은 너무 성격대로 그 완전 불같이 화를 내서 다혈질인 아버지 아래에서 자랐을 가능성이 높아요. 원체 기다림이란 카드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기다림 사이에 감정적인 아버지하고 너무 날카로운 아버지 사이에 기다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에서 저는 여기서 뭐가 느껴졌냐면 이 사람이 너무 힘들고 도움을 받고 싶었을 그 순간에 아버지만이 나에게 버팀목이었는데 이 아버지가 나에게 오히려 더 독이 된 사람이라는 거죠. 돌아오길 기다린 거야. 괜찮은 사람이 되기를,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그리고 기다림, 아버지 그 뒤에 또 무슨 카드가 나오냐면은 이게 축하받는다라는 카드인데 이게 하우스라는 의미거든요. 이게 집이에요. 그러니까 집을 기다린 거야. 괜찮은 집이 되기를, 안정적인 집이 되기를 기다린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내가 가진 사람들도 형태를 잃고 싶지 않은 거야. 가족조차 내가 태어나서 만들어진 어떤 울타리인데 이 울타리가 무너질까 봐 너무 그걸 잃고 싶지 않은데, 문제는 이 사람이 보고 자란 건 아버지밖에 없는 거야. 아버지가 이 성격이 아니었다면은 아버지가 나가시고 어머니만 계셨는데 어머니가 이 성격이었을 건데, 제가 볼 때는 가장이 이런 성격이었다라는 걸로 봐서 일단은 아버지를 전제로 두는 거거든요. 하지만 어머니가 가장일 수도 있겠죠. 어찌됐건 그냥 울타리 안에서 나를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편안한 적도 없고 이 울타리가 부서지는 건 싫고 그렇게 두렵고 무서운 삶을 살다가 보고 자라온 게 성질 내는 거고 그런 표현 방법밖에 할 줄 몰라서 잃고 싶지 않아, 혼자 있기 싫어, 외롭기 싫어, 같이 있고 싶어 라는 그 표현을 이런 식으로 싸우면서 성격을 내면서 하는 걸로 변해버린 거예요.
원래 이런 분이 아니었어요. 굉장히 여린 분인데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아, 저 사람 참 마음이 여린데 자기 방어를 위해서 성격을 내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게 맞아요. 왜냐면 후회하고 싶지 않대요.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대요. 그 카드가 조언으로 나와 있어요. 이 사람은 그래서 내가 그런 실수를 하면서도 하고 싶지 않은데 배우고 보고 자란 게 그거밖에 없어서 안 되는 거야. 되게 불쌍한 사람이에요. 마지막 카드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런 집에서 태어나 내가 자라게 된 성격이 결국은 날카롭고 사람에게 비수꽂는 말을 하고 속상하게 만들고 싸움을 거는 성격으로 되었다. 그래서 소년이 칼을 들고 앞으로 달려가고 있죠. 이 성격이 바로 이 성격입니다. 싸움이라는 카드예요. 자라온 환경 자체가 너무나 거칠었고 안정적이지 못했고 불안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파생되는 성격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모습을 하지 말아야지 라고 좀 잘 크는 케이스도 있고, 이것 때문에 우울감을 갖고 피해의식을 갖고 사는 애들도 있고, 이걸 가지고 소극적으로 변해서 아예 표현조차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이걸 그대로 보고 자라서 다혈질적인 성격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이 다혈질적인 걸 택하고 자란 것 같아요. 그게 자기 방어라고 생각을 하고 자란 거죠. 본성은 아니되 자라온 환경으로 인한 습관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고쳐질 수 있을 거라 믿지만 여러분들께서 100% 나서서 끝까지 고쳐주실 필요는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아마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아마 잘할 거예요. 하지만 표현 방식이 문제인 거지. 이렇게 자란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네, 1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2번 카드 들어가겠습니다. 클로버 7번 카드 리딩 들어갈게요. 그 사람은 왜 도대체 그러고 살까요? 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요, 이 사람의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점이 아마 완벽주의였을 겁니다. 뭐 도대체 자기의 플랜대로 가야 한다. 내 말이 맞다. 내 말이 맞지 않았느냐. 이런 말을 아마 입에 달고 사시는 분일 거예요.
이분은 아마 자기에 대한 어떤 목표의식도 있고 열망도 있는 사람이라 그것 때문에 좋게 봤는데 막상 가까이 다가가고 나니까 너무 자신만의 룰이 단단하고 자기의 말이 약간 법인 듯 진리인 듯 그런 식으로 하고, 또 한편으로는 상대방을 조금 깎아내리는 듯한 좀 이렇게 좀 가르치는 듯한 말투를 가진 사람의 가능성이 높아요. 이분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들이 많이 왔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인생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이 사람은 기회가 여러 가지가 많았어요. 그 기회의 종류나 크기도 정말 제각각 달라요. 근데 왜 항상 중요한 순간에 그걸 놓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놓치는 게 이 사람 탓이 아니에요. 이 사람의 주변 환경이나 가족이나 여건 때문에 놓치게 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게 기회라는 게 꼭 이 사람에게만 오겠어요? 다른 사람에게도 기회는 가요. 근데 왜 이 사람이 유독 그러냐? 이 사람은 목표의식이 너무나 뚜렷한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지, 어떤 부를 가진, 어떤 명예를 가진, 혹은 내가 살아가는 의미가 어떤 사람인지, 이런 목표의식이 너무나 투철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 목표의식에 다가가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까지 다가가는 데 있어서 남을 못 믿겠는 거야. 내가 생각한 플랜은 내가 제일 잘 알고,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짰고 저렇게 짰고 이런 대안을 짰고는 나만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뭔가 끼어드는 게 불안한 거야. 근데 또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좀 받고 싶어. 근데 그게 어려운 거지. 자, 카드를 보면요. 일단은 소드 10번이 나와 있어요. 진짜 죽을 만큼 많은 고통 끝에 나에게 빛이 다가오는가 싶었고, 그 빛은 운명처럼 나에게 기회로 다가왔다. 하지만 내가 현재 처한 여건, 환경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그 기회는 결국 내가 잡았으나 끝내 놓치고 혹은 망치고 말았다. 그래서 나는 이것에 대한 항상 갈증이 있고 이것이 나의 미련으로 남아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컵 10번 카드가 조언으로 나왔는데요. 이 사람이 꿈꾸는 이상향이에요. 컵 10번은요, 모든 것이 완벽하고 아름답고 평화롭고 마무리가 된 세상을 의미를 하거든요. 이 사람이 바라고자 하는 이상향은 저 멀리 있어. 근데 이 멀리까지 다가가는 데 있어서 왔는데 못 잡고, 왔는데 하필 내 상황은 이렇고. 그래서 이 사람은 솔직히 어느 정도 탓을 하는 것도 좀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이 사람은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본인한테만 적용이 되면 되는데 주변 사람들한테까지 적용되는 게 문제라는 거지. 클로버 7번 카드는요, 불안한 대지 위에서 흔들리면서 나를 쫓아오는 경쟁자를 물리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상황 자체가 너무나 긴박하고 두렵고 흔들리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예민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게 사람들에게 영향이 가는 거죠.
자, 이 사람은 왜 그렇게 살까요가 어느 정도 이해가 가세요? 하지만 이해는 간다 해도 그걸 꼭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어요. 이건 이 사람의 인생이니까. 이 사람이 만약에 당신 혹은 다른 사람과의 대인관계에서 피해를 주는 게 있었다면은 그 피해도 고스란히 이 사람의 몫이에요. 이건 이 사람이 해결을 해야 될 문제거든요. 조금 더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가고 자신의 룰에만 이렇게 사람들을 끼워 맞추지 않는 연습을 하면 좋을 사람으로 보여요. 그게 많이 안타까운 사람으로 보입니다. 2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 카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다이아몬드 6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 사람은 대체 왜 그러고 살까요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좀 웃음이 조금 나오긴 한데 웃으면 안 되겠죠? 왜요? 이 사람 호구 같아요? 너무 호구 같죠? 왜 이렇게 호구같이 사는지 모르겠죠? 어? 왜 그렇게? 어? 좀, 응? 자기 것도 챙기고, 어? 자기 것부터 좀 우선시하고, 왜 그렇게까지 호구같이 <laughs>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죠, 이 사람. 맞아요. 호구 같은 사람이에요. 펜타클 6번, 다이아몬드 6번을 저는 펜타클 6번으로 보는데요. 이 카드의 의미가 뭐냐면요. 남들을 너무 돕는 사람이라는 거지. 근데 이게 말이 좋게 해야 돕는 거지 잣대가 없어. 내가 나설 땐 나서고 나서지 못할 때는 나서지 말아야 되는데 오지랖이라면 오지랖이라 볼 수 있고 그냥 여기저기 호구같이 거절을 못하는 사람인 거야. 그래서 왜 저럴까? 응? 왜 이렇게 남을 위한 인생을 살지? 라는 생각을 해서 왜 쟤는 저러고 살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은 그만큼 자기 중심이 없어요. 근데 자기 중심이 없는 이유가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잘 몰라요. 자기에 대해서 고민은 항상 갖고 사는 사람인데 그 고민이 내가 왜 사는가 이런 좀 철학적인 이유까지 접근을 해요. 나는 어떤 능력을 가졌으면 이 능력으로 나는 무엇을 먹고 살 수 있고 이것을 통해 어디인가에 기여를 하며 어떻게 돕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어떻게 돈을 만들고 이렇게 생각이 많아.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자기에 대한 고민은 많은데 문제는 이 사람의 즉흥성이에요.
그렇게 깊게 고민해놓고 결국은 즉흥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머리하고 행동이 따로 놀아. 이래 이래 하기로 했으면은 이래 이래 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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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놓고 결국은 4번부터 시작하는 사람이라니까. 이러니까 내가 힘들어. 이 사람이 힘들어. 이 사람 스스로가 하, 내가 왜 그랬지 이러면서 혼자 괴로워해. 근데 그 괴로움을 누구 탓을 못해. 내 잘못이거든. 내가 딱 맞게 거절을 해서 내 플랜대로 갈 수 있도록 나를 컨트롤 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호구 같은 거예요. 이 사람이 하는 행동에 솔직히 악의는 없어. 근데 다만 자기가 제대로 해놓지 못하고 자기가 거절하거나 이렇게 결단력 있게 행동을 하지 못했으면서 왜 승질을 내냐 이거지. 왜 답답해하고 왜 남한테 감정 쓰레기통 마냥 아, 나 너무 힘들어, 나 짜증나 이러면서 얘기를 왜 하냐는 거야. 지가 그래놓고. 그 마음일 거 아니에요. 그게 여기 나오는 거예요. 내가 괴로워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게 내 탓이라서 내가 뭐라고 할 수 없는 상황. 앞으로 나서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누군가한테 화를 내지도 못하는 상황이고 혼자 짜증난 상황이야. 그래서 혼자 괴로워한다라는 카드가 있는데요. 조언 카드로 왕이 칼을 들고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 자체가 현실 직시를 제대로 하고 네가 결단력 있게 할 말은 해라 라고 조언 카드가 나온 거거든요. 이게 아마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바라는 것 중 하나일 거예요. 걔가 왜 그렇게 사는지가 너무 답답하잖아요. 이 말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 말을 한다고 해서 단박에 고쳐질 사람은 아니에요. 좀 더 당해야 돼, 이 사람은. 당해야지 내가 호구라는 거를 깨닫고 나서 이렇게 바뀌는 거지. 지금 봤을 때 이 사람은 제가 봐도 호구예요. 이건 스스로 자기가 연습을 해야 되는 거라서 뭐 옆에서 백날 얘기해줘봤자 겪어야지 아는 문제입니다. 네, 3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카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스페이스 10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걘 대체 왜 그러고 살까요? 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을 덜 뽑았네요. 한 장 더 뽑을게요. 참, 이 사람 융통성 없다. 그쵸? 응? 세상에 혼자 사네. 이 사람하고 사귀었으면 진짜 힘들었을 텐데. 진짜 힘들 성격인데. 사귀었으면 힘들었을 거고 이래도 힘들었을 건데 사귄 사람이 제일 불쌍하다, 내가 볼 때는.
융통성이 없는 성격이야. 융통성이 없는데 게다가 남을 기본적으로 신뢰를 하지 못하는 성격이고요. 아, 그래, 이해는 가. 이해는 가는 면들이 있기는 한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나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 일단 리딩 들어갈게요. 스페이스 10번이라는 건요, 죽을 고비를 넘겼다라는 카드예요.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이 사람하고 같이 지낸 당신, 지금 카드를 뽑으신 분, 카드를 뽑으신 분도 아마 죽을 고비를 넘겼을 거고 그만큼 많이 힘들었다는 거지. 그리고 이 사람도 죽을 고비를 넘겼을 거예요. 되게 힘들게 살아온 사람이거든요. 자, 지금부터 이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사람의 인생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 사람의 인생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의 인생에는 누구 하나 이 사람에게 신뢰감을 준 적이 없어요. 다 배신에 사람들 뒤통수 때리고 믿을만 하면은 무너지고 가족 중에서조차 신뢰를 잃어버렸고 아마 가족도 깨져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자기가 혼자가 제일 편하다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근데 그래놓고 연애는 왜 해? 근데 하여튼간에 나 혼자가 제일 완벽하구나. 내 혼자 사는 게 가장 편안하고 남들에게도 부딪힐 일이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부터 그렇게 자라왔대요. 근데 외로운 거야. 혼자라는 게 되게 외로운 거야. 힘든 시간을 혼자라고 해서 안 보낼 수는 없거든요. 혼자라고 해서 아무 일이 없겠어? 그건 아니지. 혼자라도 자신 스스로에게 화가 나는 일이 있거나 안 풀리는 일이 있으면 답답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간을 보내면서 또 갑자기 누군가와 같이 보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사람들하고 같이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카드가 그 옆에 나와 있는데, 그래 놓고 자기가 사람들하고 지내면서 참고 지낸대요. 이 참고 지낸다는 게 언젠간 터질 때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쟤 이상하게 적응을 잘 못해. 뭔가 같이 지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정이 안 가고 공감이 잘 안 돼. 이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속을 안 드러내거든. 신뢰감이 없으니까. 내가 상대방한테 신뢰감을 줘야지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거고 그게 관계가 유지가 되는 건데, 내 스스로 이미 신뢰감이 없는 삶을 살아왔고 내가 그냥 외로워서 사람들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약간 쇼윈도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친구는 친구인데 얘한테 깊은 얘기를 못 터놓는 그런 친구처럼 느껴질 거야. 일을 하더라도 할 것만 하고 어느 정도 중간 정도만 지났는데 속을 드러내질 않아가지고 다가가지 못하겠고, 그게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굳이 얘가 먼저 속을 안 드러냈는데 내가 이렇게 걱정할 필요가 있나? 하면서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는 거지. 또다시 이게 이 사람의 양날의 검이라고 나온 거예요. 자, 이 카드 2번은요, 내가 칼 두 개를 양옆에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에서 내려놓지도 못하고 그중 하나를 선택하지도 못하는 애매한 상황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가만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카드인데, 그러다 보니까 행동을 못하고 있고 둘 중 하나는 내려놔야 되는 건데, 양날의 검이라는 뜻을 혹시 아세요? 양날의 검. 자, 손에 칼이 두 개가 있어. 그리고 싸워요. 그러면 좋겠죠. 남들은 하나 들었는데 나는 한 번에 두 개를 벨 수 있으니까. 근데 두 개를 든 만큼 방어를 제대로 못하고 오히려 그 두 개라는 칼 때문에 내 몸에 상처를 낼 가능성도 높은 게 양날의 검이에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존재를 한다는 건데 그 두 가지가 같이 공존하는 상태라는 거지. 이 사람은 이 성격이 양날의 검이에요. 자신을 방어할 수 있음과 동시에 다른 사람들과 막는 바리게이트가 되는 게 이 사람의 성격이거든요. 안에선 방어지, 밖에선 바리게이트지. 이 사람이 그렇게 살아서 융통성이 없고 자기 방어 기질이 세고 그래서 속을 잘 드러내지 않고 대인관계를 하는 듯 하면서도 실속은 없는 관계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인간관계도 그렇지만 연애가 특히 그런 거예요. 연애라는 게 친해서 만나요? 아니잖아요. 서로에게 감정이 싹트고 그 감정이 오가면서 교감을 하는 게 연애인데 감정을 드러내질 않고 속을 안 드러내는데 답답하지, 융통성 없다 생각하지, 깝깝한 거야. 내가 얘하고 왜 만나나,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표현은 잘 안 하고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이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그래요. 이 사람은 혹시 구제해줄 마음이 있으면 저한테 상담하라고 하세요. 이 사람은 내가 고쳐줄 수 있어요. 자, 스페이스 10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 클로버 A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버 A를 선택하신 분들, 걘 대체 왜 그러고 살까요? 에 대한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클로버 A가 나왔을 때 관계를 되게 가볍게 여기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마 카드를 뽑으신 분께서는 얘는 관계가 그렇게 쉽나? 라는 생각을 아마 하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남녀가 만났어. 아니, 남녀라고 하지도 말자. 성별을 떠나서 두 사람이 만나서 연인이 됐어요. 연인이 됐는데 지가 헤어지자 해놓고 다시 보고 싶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거든요. 왜냐면은 그게 그때 생각이 들잖아요. 아니 뭐야, 지가 끝낼 때는 언제고 신중하게 생각 안 하고 우리가 무슨 만나는 게 이렇게 쉽게 생각하나? 관계가 쉽나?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 느낌이거든요. 원래 이 카드가요, Wands 1번인데 막대기를 들고 있어서 기회를 잡은 카드와 동시에 막대기를 손에서 놓기만 하면은 바로 기회가 없어지는 아주 가벼움을 나타내는 카드인데요.
거기에서 한 발자국 더 나간 리딩이 나왔어요. 관계를 가볍다라고 생각하는 당신과 달리 이 사람은 관계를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이건 거의 대부분 연애하신 분들이 뽑았을 가능성이 높은데 대인관계, 인간관계까지 조금 넓혀서 리딩을 들어가 보면요. 당신과 알고 지냈을 때는 몰랐대요. 관계를 가볍게만 생각을 했대요. 근데 이 사람이 좀 엄마에 대한 결핍이 있어요. 모성애지? 모성애라고 하자. 보살핌 받고 좀 나를 좀 품어주고 이런 애정의 결핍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대충은 감이 와요. 대충 감이 오는데 아마 온전치 못했을 거고 좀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해서 나를 좀 품어주는 사람에게서 그걸 많이 결핍을 느꼈을 거예요. 많이 그게 채워지는 걸 느꼈을 거야. 지금 봤을 때 컵 8번부터 나왔다는 건 자신의 미련과 후회가 남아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감정으로 남아있는 거야. 기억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렇다 보니까 내가 꿈꾸는 상에 대한 여성이 드디어 생겼는데 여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 모성애 혹은 사랑이라고도까지 표현을 할게요. 왜냐면 동성 커플도 볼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하루에도 수십 번 왔다 갔다 한다는 카드예요. 결국은 그 전까지는 그냥 만남이라는 게 좋으면 만나고 싫으면 헤어지고 이렇게라고 되게 간단하게 생각을 했는데 지나고 와서 보니까 당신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는. 당신만한 사람이 없었고 당신과 같은 마음이 아, 너무 그 사람만이 나를 이렇게 해줄 수 있었구나. 너무 연애 쪽으로 얘기하는 것 같지만 대인관계까지 포함이에요. 그 사람만이 나를 이렇게 걱정해주고 챙겨주고 그랬구나 라는 걸 느끼고 시작하면서 그 사람을 대처할 만한 혹은 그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여러 가지 도움을 요청을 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했는데 안 되는 거야. 막대기 들고 있죠. 내가 처음에 받았던 그 느낌, 그 사람만이 나에게 맞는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들으면 되게 진짜 징그럽겠다. 예? 그쵸? 그리고 그 사람과 함께 소통하고 싶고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다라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이 카드 가족이라는 의미거든요. 이 사람에게는 되게 아름다운 스토리지. 그쵸? 하지만 이 카드를 뽑은 분은 지금 아마 닭살이 돋을 거예요. 되게 치가 떨리는 게 느껴져요. 너무 싫을 거야. 왜 나한테 이래? 어? 아, 왜 나한테 이러냐고. 내가 지금 당한 사람인데 끝까지 나 이렇게 힘들어해서 되겠어? 라는 생각을 가지신 것 같은데요. 펜타클 7번 카드는요. 지난날에 대한 돌이킴과 돌아봄이거든요. 만약에요, 이제, 이 사람이 뭐 지금처럼 막으셔도 돼요. 지금처럼 거절하셔도 되고 이 사람을 무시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이 카드조차 이제는 뽑으시면 안 돼요. 이 카드를 뽑으신 이후로 이 사람에 대한 관심을 끊으시든가 아니면 제대로 만나서 담판을 지으시든가 하셔야 돼요. 다시 사귀든가 아니면 다시 관계를 이렇게 서로 친하게 된다든가 아니면 만나서 아예 끝내버리든가 하셔야 되지, 뭐 아님 도로 가셔야 돼요, 이런 분들은. 근데 이분에게 진짜 당신이 소중한 기억이에요. 소중한 감정의 여운으로 남아있고 아마 많이 괴로우실 텐데 이렇게 살아왔다는 거, 이렇게 지내왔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힘들겠다. 자, 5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타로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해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는 게 그렇게 밥맛이 좋더라고요. 물론 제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되긴 하지만 차라리 밥맛이 좋아져서 때깔이 좋아지는 게 훨씬 더 좋지 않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특히 잘 맞았는지 댓글 남겨주시고 재미있었는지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 환영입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이유타로였습니다.